아이씨. 어? 뭐 저도 <laughs> 이렇게 나오니까 저도 좀 그러네. 어쨌든 자, 다시 할게요.
뭐 상관없잖아요.
자, 아까 뭐라, 이 박스를 만든다. 이렇게 만든다. 만들어졌죠. 여기다가 컨트롤 D 해가지고 내가 원하는 개체를 집어넣는다. 뭐 사진, 뭐 이거 옛날에 뭐 어디서 찍는 사진인가 본데 아무거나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돼 있는데 사진이 내가 원래 찍은 사진하고 좀 달라요. 그죠? 지금 원래 사진이 되려면, 자, 이 박스를 움직이기 위해서는 항상 여기 지금 여기 그 박스 단추가 여기 박스 여기 지금 와 있잖아요. 여기 커서가 여기 있으면 안 됩니다. 항상 내가 이 개체를 움직이기 위해서는 요거 선택 도구로 와 있어야 돼요. 검정색. 그래야 이 박스를 움직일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럼 이게 사진이 얼마나 큰가 한번 볼게요. 어우, 사진이 무진장 크네요. 사진이 크네요, 그죠? 그러면 사진은 내가 크롭을 물론 했지만 내가 크롭한 거대로 이렇게 해야지, 이걸 막 찌그러뜨리거나 막 뭐 위만 이렇게 늘리거나 그러면 이게 형상이 좀 이게 이그러지잖아요. 근데 그거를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느냐 하면 이 사진 사이즈하고 대략 비슷하게 이제 뭐 이렇게 놔요. 이렇게 놓고 이거를 지금 박스 만드는 겁니다. 이 박스 안에 지금 개체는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 요거 커서를 가운데로 가면은 요거 하얗게 이게 생겨. 그럼 여기서 우클릭을 해요. 그러면 여러 가지 뭐 많이 있어요. 이렇게 많이 있는데 여기에 맞춤이라고 하는 거에 맞춤. 맞춤에 가면 비율에 맞게 프레임 채우기, 또 비율에 맞게 내용 채우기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비율에 맞게 내용 채우기라고 하면 한번 눌러볼게요. 이렇게 됐어요. 그죠? 그러면 그렇게 하니까 요 아랫부분이 조금 여백이 좀 생겨요. 그죠? 반대로, 반대는 아니고 다음에 비율에 맞게 프레임 채우기를 한번 눌러볼게요.
그죠? 요거는 이제 거의 찼네, 그죠? 그러니까 프레임 비율에 맞추란 얘기지, 이 얘기. 그러면 사진이 좀 일그러집니다. 그래서 그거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잔손이 좀 많이 가요. 이런 걸 할 때. 그래서 저는 이제 요거를 자, 여기서 한 번 더 클릭을 하면 안에 박스는 그냥 있고 이 개체만 바깥으로 나와. 이렇게 움직일 수 있어. 어디 갔어? 이 개체가 아까 사진이었잖아요. 그런데 보니까 이게 이제 이건 여백이고 여백인데 나는 이거 이렇게 사진을 크게 하는 것보다는 사진을 난 요 구팅에다가 한쪽에다가 이렇게 몰고 싶다. 그러고서 아까 말씀드렸던 사진 요 맞춤을 비율에 맞게 내용 맞추기로 갔어. 이렇게. 그러면 이 사진 원래 사진 사이즈대로 가는 거거든요. 근데 원래 사이즈인데 원래 박스는 원래 이 사진하고는 안 맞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키우는 방법, 이 페이지 도구를, 이 페이지를 키우는 방법은 Alt 누르고 이 스크롤 바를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그러면 이렇게 키워집니다. 근데 이런 거는 이제 스킬에 해당되는 부분이니까 이건 나중에 이제 하시다 보면 이제 터득을 하게 되는데, 이제 요거를 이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기서 한 번 더 클릭을 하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이 사진 사이즈만 빨갛게 이렇게 표시가 돼요. 그러면 내가 요거를 아래에다 맞추고 싶다. 그러면 사진을 이렇게 맞춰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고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다시 이 박스를 클릭을 해가지고 박스를 얘한테 이렇게 맞춰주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은 그냥 둬도 돼요. 이게 이 박스로 표시되어 있는 줄이 인쇄, PDF나 인쇄에는 나오지 않으니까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둬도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사진을 보니까 아, 이게 불필요하네. 그러면 나는 이걸 없애고 싶어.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작업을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이 박스 안에만 사진이 들어가고 박스 바깥에는 사진이 안 나와요.
그러니까 요거를 이제 그 포스터나 뭐 이런 거 디자인할 때 이런 방법을 많이 씁니다. 이게 지금 사진이 좀 일그러졌어요, 그죠? 아까 이거 저기 아까 그 여기 사진에 허옇게 나와 있는 거가 왜 안 나오느냐 하면 지금 이 상태가 이 사진 이게 빨간색으로 돼 있잖아요, 이 박스가. 그래서 그러거든요. 얘를 이 박스를 클릭을 해주면 나오죠, 그죠? 이렇게 나오면 요때 우클릭 해가지고 맞춤에 가서 비율에 맞게 내용 채우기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런 다음에 아까 지금 이게 선택 도구로 돼 있잖아요. 여기서 내가 이게 여백이니 이게 여백 안쪽이니까 이게 만약 글은 여기 있는데 사진이 여기 이렇게 들어와 있으면 보기 싫잖아요. 그러면 요거를 이렇게 맞춰주는 겁니다. 이렇게 이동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맞춰주는 거예요. 그러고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요거를 박스를 이렇게 줄여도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게 되는 겁니다. 벌써 8시 넘었네. 자, 그러면 자, 아까 박스를 만든다, 글을 불러와서 넣는다, 안에서 편집한다. 글 편집을 해야 되네요. 자, <clears throat> 제가 아까 이걸 하다가 여기 이제 여백이 있어서 이제 제가 말씀드린 건데, 자, 아까 이 글 박스보다 글이 많다라고 그랬잖아요. 그 많은 경우에는 항상 요 아랫부분에 우측 하단에 요 빨간색 플러스 표시가 나옵니다. 그러면 요거를 한번 이렇게 클릭을 해주면 이렇게 그 자비유학 그 이후부터 글이 이어지게끔 돼 있어요. 그러면 이거를 임의로다가 내가 이렇게 클릭을 했다. 그러면 얘가 지금 선택도구 돼 있죠? 얘가 지금 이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지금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근데 나는 사진이 여기 있으니까 나는 이건 아니고 이 끝은 여기가 좋아. 끝은 여기다 하고 싶어. 근데 시작은 한 여기쯤부터 하고 싶어. 그러면 이렇게 밀어요. 그죠? 그리고 여기 자비유 학자가 이렇게 돼 있네. 그죠? 그리고 이게 지금 여기 공간이 지금 보기 싫잖아요. 그죠? 예. 그죠? 이런 거는 다시 이제 얘를 클릭을 해가지고 박스를 클릭을 해가지고 얘 박스를 이렇게 밀어줘요. 이렇게. 그러면 이 아래에 있던 글이 위로 올라갔어요.
자, 그러면 지금 보통 책에서 볼 수 있는 면, 그거는 지금 만들어진 겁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제 글 편집을 했죠. 요거는 뭐 넘어가도 되고. 그러면 글 넣는 방법까지는 갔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사진 넣기잖아요. 아까 사진 넣기 아까 해봤잖아요. 그죠? 박스를 만든다. 사진 불러와서 넣는다. 사진을 편집한다. 이게 글이네. 사진. 박스를 만든다. 만들어서 컨트롤 D 해가지고 사진을 검색을 한다. 그죠? 사진을, 근데 하나 유의할 거가 있어요. 책을 만들 때는 RGB, 사진이 왜 RGB가 있고 CMYK가 있잖아요. 책을 만들 때는 항상 CMYK로다가 파일을 변환을 시켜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네 가지 색상으로다가 표출을 해주기 때문에 디테일한 색이 살아요. RGB보다. 그래서 제가 조금 더 친절하게 요 다음 페이지에다가 RGB에서 CMYK <laughs> 변환하는 방법을 이렇게 써놨습니다. 포토샵에서 사진 파일 저장할 때 컨트롤 Y 누르고 저장하기 누르면 CMYK로 자동적으로 변환이 됩니다. 해당 파일이. 그냥 어려운 게 아닙니다. 제가 처음부터 말씀드렸는데 이 작업이 어렵지가 않다. 그래서 반드시 CMYK로 변환된 사진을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아까 했잖아. 사진 요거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보다 지금 사진이 더 클 거예요. 그죠? 이거를 우클릭을 해가지고 맞춤에 들어가가지고 아까 여기서 비율에 맞게 맞추기 선택을 하니까 이게 사진이 크게 이렇게 있던 거가 이제 이게 제대로 이제 들어온 거죠. 그죠? 좀 작나요? 그죠? 이게 지금 사진 옆 귀팅이만 조금 나온 거예요, 이게. 이게 이제 원래 전체 사진이죠. 이렇게. 그러면 사진 넣기가 완성이 된 겁니다. 다만 아까도 제가 몇 번 왔다 갔다 하면서 작업을 했잖아요. 그런 작업에 대한 팁을 좀 말씀드리면, 자, 사진은 제가 왔다 갔다 하면서 얼추 맞췄어요. 이게 글도 지금 사진은 여기에 있는데 글이 조금 뭐 이렇게 내려와 있거나 그럼 보기가 싫어요. 그러면 얘를 요 끝에를 놓고 이렇게 올리잖아요. 그러면 사진 높이하고 딱 맞도록 얘가 예간선을 미리 줘요. 이렇게.
예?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예. 원래 이렇게 있었어요. 근데 나는 이 사진하고 이거를 여기를 수평을 맞추고 싶어. 그러면 얘를 이렇게 올리면 어느 정도 올라가면 이렇게 예단선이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파란색, 녹색이죠. 예. 녹색 예단선이 만들어지면서 글이 올라가요.
사진과 글을 바꾸면 더 좋지 않습니까?
올라갔는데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예, 예, 그러면 예,
그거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지금 얘를 바꾸고 싶다. 그러면 쉽습니다. 얘를 땡겨 이렇게. 여기다 갖다 놔.
그렇지.
그 다음에 얘를 클릭을 해가지고 얘 지금 박스 아까 항상 이 선택 도구에서만 움직여야 된다 그랬죠. 요거 유념 꼭 요거 기억하세요. 나는 안 돼요 뭐 이런 소리 많이 하시는 분들 앞에 가보면 이게 보면 뭐 여기에 와 있거나 그렇습니다. 항상 이 개체를 이 저 박스를 움직일 때는 이 선택 도구에서 움직여야 됩니다. 선택 도구에서 얘를 잡아서 끌어 이렇게 왔죠. 그리고 얘를 다시 집어넣어야 돼. 그죠?
저기 편집하고
그죠? 요게 이제 아까 질문하신 사항입니다. 이렇게 해서 하면 우리가 보통 책에서 볼 수 있는 이런 편집이 됐어요. 그러니까 나는 그냥 이것저것 안 하고 내용만 해서 책 만들고 싶다. 그럼 제가 오늘 말씀드린 거 요것만 가지고도 책은 만들어질 수 있어요. 네, 뭐 페이지도 넣어야 되고 뭐 이쁘게도 해야 되고 이런 거가 이제 조금 더 이제 더 기술을 좀 요하는 거지만, 자, 이제 이렇게 했어요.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근데 아까 페이지를 처음에 설정을 몇 개 했습니까? 10개, 10페이지로 했잖아요. 그죠? 그게 지금 여기 밑에 가면 이 페이지가 쭉 해서 이 10개가 지금 나와 있는 거예요. 이렇게 10개가 만들어져 있어요, 지금. 그 페이지 아까 처음에 설정할 때 마주보기로 한다라고 그랬죠. 그죠? 이렇게 마주보기로 했어요. 근데 얘는 첫 페이지이기 때문에 항상 인디자인은 이 첫 페이지는 항상 이 오른쪽에 이렇게 위치를 하더구만요. 그래서 내가 이 오른쪽은 그냥 비워두고 싶으면 여기서부터 안 하고 여기서부터 편집하면 됩니다. 여기 빈 공간으로 두고 이렇게 하셔도 되고. 자, 이제 글 편집 좀 더 보완 설명드릴게요. 자, 아까 글은 많다고 했는데 여기 표시가 이렇게 된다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요거를 클릭을 또 한 번 더 해. 더하고 이쪽에다가 다음 페이지니까 여기다가 갖다 붙여요. 그러면 얘가 뭐 상당히 크게 만들어졌어요. 근데 이번에는 얘를 좀 밑으로 배열하고 싶어요. 이렇게 아주 밑으로 배열하고 싶어요. 그럼 이렇게 당겨주면 돼요. 밑으로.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글만 있는 경우는 글이 좌에서 우로 이렇게 끼게 돼 있으니까 피로도가, 보는 사람이 피로도가 좀 많이 좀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진하고 글하고 같이 넣을 때는 이 글 박스를 이렇게 전부 다 하지 않고 요 정도를 이렇게 줄입니다. 여기 여백을 만들어. 마찬가지로 얘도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놓고 LL 줄여 이렇게. 그리고 제가 여기 여백을 만들어 놨잖아요. 여백을 왜 만들어 놨겠어요? 사진. 예. 뭐 사진을 먼저 제가 한 방식대로 그대로 하는 겁니다. 사진을 이렇게 하고 싶어요. 사진을 또 하나 컨트롤 D 해가지고 사진을 하나 또 갖다 써. 사진 넣었어. 넣었는데 얘가 아마 이게 봐. 이게 이제 이 박스를 편집을 하려고 이건 누르니까 지금 이상하게 나오잖아, 그죠? 왜 그러냐? 이유. 이것 때문에. 이거. 이 검정 거 화살표 여기다가 놓고 항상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걸 누르면 이렇게 박스가 이렇게 여기 밑에.